규모가 크진 않지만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기업 수준의 회사에서 백 인분 음식을 점심시간 맞춰 주문하셨는데 뜨겁게 드셔야 하는 메뉴라 미리 만들지 못하고 시간 맞춰 만들어 보내려다가 이십 분 정도 늦게 되었어요. 죄송하다고 말씀은 정말 수없이 많이 드렸고 상황 설명도 했고 중간에 늦을 것 같다고 전화도 몇 번 드리고 했었는데 정신이 아주 털털 털리더군요. 아무튼 저희가 직접 배달을 하기로 하였고 상대 측의 카드를 받아와서 매장에서 결제 후 다시 가져다 주기로 했는데 현장 도착하니 화를 내시면서 결제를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중요한 행사였던 것 같고 어쨌든 정해진 약속 시간을 지키지 못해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에 쩔쩔매면서 십 퍼센트 할인이나 따로 식사권을 드리겠다고 했는데도 성에 안 찬다며 내부 회의 좀 하고 연락 준다고 하더니 아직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우선 제가 늦은 건 정말 잘못했죠. 죄송한 마음도 컸고요. 근데 음식은 다 먹고 결제를 못하겠다니 이건 아니지 않나요? 저도 대충 한 게 아니라 전날 저녁부터 재료 준비 다 하고 당일날도 새벽부터 준비했는데 맛있게 드시게 하고 싶었던 마음이 이런 상황을 불러왔네요. 그래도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속상하긴 합니다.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죄송한 마음보다는 열받는 게 더 커져만 갑니다.
안녕하세요. 먼키 채널의 히든 코너 창업 내비게이션입니다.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무전취식 범주 안에 들어가는 이 문제 한 번쯤 생각해 볼 법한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체뿐만 아니라 개인 고객을 상대할 때에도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이기 때문이죠. 여기 사연 속 사장님은 상대가 기업단체이기 때문에 개인 입장에선 너무나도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요. 대화를 잘해서 원만한 해결이 되면 가장 좋겠지만 어느 정도 작정을 해보이는 경우에는 법적 분쟁까지 염두를 해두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이번 사연이 법적 분쟁으로 갈 경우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가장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방법 안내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단체 주문 관련 부당한 사건을 겪어보지 못하신 사장님들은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무전취식 성립 여부. 우선 이번 사건의 경우 무전취식이 되는지의 여부부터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이를 알기 위한 첫 번째 사항으로는 민법상으로 고객이 주문을 했으니 계약이 성립된 거고 시간 약속을 했으니 점주는 그 약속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는 점입니다. 배달 시간이 delay된 것에 대해 손해가 발생했다면 거기에 대해 손해배상을 지어야 할 의무는 있겠지만 이미 음식은 제공된 상태이고 설령 이것이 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대금값을 지불하지 않을 수는 없는 거죠. 말하자면 점주는 시간을 맞춰 제공해야 할 의무가 있었던 것이고 이걸 받은 상대는 금전의 대가를 줄 의무가 당연히 있는 것이었는데 양쪽 다 그걸 이행하지 않은 상황이므로 쌍방 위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해당 사연에서 점주는 잘못을 인정하고 그에 따른 손해배상을 해주겠다고 했으나 상대방이 거절했다는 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지 그렇다고 돈을 지불하지 않는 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무전취식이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는 건데요. 이 무전취식은 사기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 사기죄라는 것은 기망, 처분행위, 고의 등의 구성요건이 해당되면 성립하는 건데요. 사연에서 그 기업의 담당자는 거래를 하기로 약속하고 백 인분을 주문한 것인데 점주의 잘못을 이유로 대금 지불을 하지 않고 못 주겠다고 으름장을 피우는 것은 곧 상대방을 속이고 기망한 것에 해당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이런 경우 음식을 만드는 데에 쓴 재료비와 인건비 등 비용에 대해 경제적 손실을 준 셈이니 처분행위에도 해당이 되어 사기죄가 성립된다고 하는데요.
서비스에 하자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 따지고 합의를 해야 되는 문제이지 무조건 돈을 안 준다는 건 결국 사기죄의 명목에 포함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사장님 입장에서는 대금 전액을 청구할 권리가 당연히 있습니다. 이 음식값에 대한 합의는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합의 안에는 리뷰 후기나 평점 테러 등을 하지 말아달라는 무언의 부탁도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상대 측 입장에서 음식 배달 지연으로 인해 금전적 손실이 발생했을 경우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겠지만 어쨌든 음식값은 지불해야 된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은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후기를 함께 보시죠.
점심 단체 주문건 백 인분 금요일 오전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약속 시간 지키지 못한 건 분명 저희 잘못이에요. 그렇다고 이렇게 대처하는 기업도 분명 잘못이긴 했어요. 연락도 안 오고 문자 보내도 답도 잘 안 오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어제 저녁에 이건 좀 아닌 것 같다고 언제까지 결제 완료 안 되면 공론화 또는 신고하겠다고 했더니 이번 주 내내 행사라 바빠서 까먹으셨다고. 무튼 그 담당자분도 시간이 지나서인지 화도 많이 누그러진 상태라 잘 이야기하고 십 퍼센트 할인으로 삼 일 만에 결제 완료했어요. 이번에 큰 경험 됐고 단체는 일단 시간 준수 꼭 필수고 주문 받기 전 음식이 식을 수 있다 미리 안내도 하고 동의하시면 주문 받아야겠어요. 제 글 보시고 같이 화내주신 분들, 따끔한 조언 주신 분들, 풍부한 경험 나눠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이번 계기로 저 또한 배우고 새로운 경험하네요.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십삼 년엔 모두 부자 됩시다.
다행히도 법적 분쟁까지 가지는 않고 어느 정도 원만하게 잘 해결된 듯하네요. 그간 대금값을 받지 못하고 가슴 졸이셨을 텐데 정말 다행입니다. 이렇듯 단체 주문 들어온다는 것이 마냥 대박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 중 아직 단체 주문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이라면 한 번쯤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로는 단체 주문이 들어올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테니 꼭 숙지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매장의 단체 주문 컨트롤 능력입니다. 내 매장의 환경과 나의 상태가 단체 주문을 컨트롤할 능력이 안 되는데 주문을 받아버리게 되면 이를 준비하는 동안 가게에 찾아올 신규 고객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반드시 발생합니다. 게다가 단체 주문은 일반적으로 객단가 할인까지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렇게 놓고 따져보면 일반 손님을 받는 것보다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단체 주문 처리한다고 일반 주문까지 관리가 안 될 정도다 싶으면 지금 내 상황에서 어떤 것이 더 이득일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단체 주문을 받을 수 있을지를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선입금입니다. 첫 단체 주문 받을 때 경험이 없으시다 보니 선입금을 먼저 받지 않고 일을 진행하는 사장님들이 종종 계십니다. 사연 속 사장님도 마찬가지셨죠. 이러면 돈 받을 때까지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금 문제는 꼭 선입금으로 처리를 하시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여기에 취소 위약금에 대한 부분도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요. 미리 결제까지 다 했더라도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주문 후 변심에 의한 취소 환불 요구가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것이 현실입니다. 기껏 재료 다 준비하고 작업 시작하려는데 환불을 요구를 받게 되면 망연자실하거든요. 그러니 이 부분 꼭 챙기셔서요. 거래 전 조건사항의 선입금과 취소 환불 위약금을 철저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상황에 따른 유동적 대처입니다. 인원, 시스템 등이 갖춰져 있지 않은 매장은 단체를 안 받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단체 주문 처리할 시간에 자리를 잡는 게 우선이기 때문이죠. 반면 오픈한 지 꽤 되었는데 평소 일매출이 잘 안 받쳐주거나 원래 장사가 잘 안 되던 집이라면 그냥 아싸리 문 닫고 단체 주문 처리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내가 운영하는 매장의 상황에 따라 단체 주문이 들어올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미리 염두에 두시고 장사를 하셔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네, 오늘은 사연을 통해 단체 주문 행동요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사장님들의 자영업 길잡이가 되어줄 창업 내비게이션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